실수하지 않는 의사, 애기한테 잘못을 하지 않는 의사가 되고 싶어요. 남들을 치료하는 사람이잖아요. 숭고한 뜻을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주대학교 병원 소아청소년과에서 신생아학을 28년간 근무하고 있는 박문성 교수입니다. 어려서 제가 한 8개월, 9개월 그때 소아마비를 앓았어요. 굉장히 오랫동안 제가 재활치료라는 걸 받아서 지금은 그거 덕분에 후유증이 남지 않고, 그런 인연 때문에 재활의학과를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재활의학과를 하려고 했었는데 재활의학과는 치료가 끝나질 않아요. 그런데 소아 환자들은 치료를 하면 바로 효과를 보이고 치료가 아주 드라마틱하게 빨리 반응을 하는 그런 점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재활의학과에서 소아과로 지망을 하게 이렇게 됐습니다. 미숙아를 처음 보는 거는 전공의 때 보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무것도 모르지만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를 책을 보고 배우게 되고 사람들한테 듣고 배우고 알게 되는 거지, 미숙아를 처음 봤으니까 와, 애기가 정말 이쁘구나 이런 감상적인 생각은 잘 없어요. 미숙아 환자는 제 환자들이죠. 우리나라에 이제 미숙아들이 점점 늘고 있어요. 장기들이 다 안 만들어져서 나왔기 때문에 이 안 만들어진 장기를 가지고 사용을 하다 보니까 망가지기도 하고, 벼가 물속에서 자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물속에서 자라야 되는데 얘가 미리 나온 거예요. 양수 바깥에. 그런 문제들 때문에 미숙아는 후유증도 많이 생길 가능성이 있고요. 계속 연구를 해야 되는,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상대죠. 부모님들이 굉장히 이모셔널하기 때문에 상태를 사실 그대로 얘기해 주는 순간에 감정이 격해져서 얘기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사실은 사실대로 알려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직설적으로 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엄마들이 조금 어렵게 받아치지만 찾아보거든요. 나중에 이게 사실이구나라는 거를 공감하게 되는 거지, 좋다고 얘기하는 건지 나쁘다고 얘기하는 건지를 엄마가 헷갈리면 곤란하니까 사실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게, 임팩트 있게 얘기해 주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애기들은 잘 노는데 엄마는 정확하게 좀. 제주도에서 우리 병원에 온 애예요. 당시에는 제주도에 그런 미숙아를 치료할 병원이 없었어요. 1000g 미만짜리를 키워서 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뭐 5% 미만이기 때문에, 이제 미숙아가 되면 폐가 자라질 않았기 때문에 호흡을 못하는 거예요, 스스로. 호흡기를 끼고 3개월, 4개월 동안을 NICU 입원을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다고 뭐 엄마가 입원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니까 엄마는 찜질방에 입원하고 <laughs> 있으면서 매일같이 그냥 찜질방에 살았어요. 그때 처음에 굉장히 어려웠는데 잘 퇴원시켜서 집에 가셨어요. 그리고 고위험 신생아에 한해서 진료를 많이 봐요, 산부인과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위험 산모들이 오면은 언제든 그거를 다 받을 수 있는 준비를 다 갖춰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살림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 새로운 장비들이 나오게 되고 간호사 인력을 더 뽑아달라고 병원에 요청을 해야 되고, 최근 들어서 저희가 복지부한테 그 지원을 받아서 10병상을 더 만들어서 지역 신생아 집중치료센터를 만들고 모태 신생아 지역센터도 만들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납관 가리지 않고 전문의들이 진료하는 신생아 집중치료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신생아 세부 전문의들이 약 200명 이상 있어요. 간호사 선생님들도 계시잖아요. 그분들을 모시고 교육들 프로그램도 만들고 신생아학의 발전을 할 거 아니에요. 발전에 따라서 과연 이것이 evidence base가 된 건지 아닌지 판별을 해서 지침서를 만들어서 배포하고, 이런 학술 활동, 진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일들을 하는 거죠. 그 수술을 하는 병원마다 outcome이 너무 다른 거예요. 여기서는 그 맹장 수술했는데 다 살아나가는데 <laughs> 이 병원은 맹장 수술했는데 10명 수술하면 9명이 죽는 이런 병원들이 다 다른 거죠. 치료 방법이 다 똑같을 수는 없어요. 환자마다 조금씩 치료 방법이 다르지만 수술하고 난 다음에 손 닦아야 된다, 뭐 이런 기준을 만듭니다. 그 기준이라는 게 뭐냐면 법이에요, 법. 300여 개의 기준들을 가지고 잘 지키는 병원이냐 지키지 않는 병원이냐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꼭 지키셔야지 됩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이제 그러면 나 환자를 반밖에 못 봐. 왜냐하면 그 사이에 여러 단계가 생겨서 힘들어 하시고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을 해드리면서 정책을 지키느냐 하는 부분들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게 돈으로 갈 거냐 아니면 안전으로 갈 거냐, 타협은 안 돼요. 안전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정말 많이 싸웠고 위험 요소들을 많이 없애주는 그런 계기가 돼서 좋았던 것 같아요. 하면서 보람이 있었어요. 책이 계속 바뀌는데 전공의 때 공부한 거를 가지고 앞으로 30년을 울고 먹으려고 하면 큰일 나는 거죠. 의사를 할 때까지는 책을 계속 봐라.
정년이 이제 내후년이지만 책을 보고 그런 evidence를 찾을 수 있을 때까지 이 일을 하고 싶어요. 남들을 치료하는 사람이잖아요. 숭고한 그런 뜻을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의과대학에 들어오면 그런 공부가 필요할 것 같아요. 공부만 잘하는 게 아니라 숭고한 마음을 몸에다가 심어주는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아울러서 공부는 계속 해야 되겠죠. 지금 삶에 대해서 후회한 적은 없어요. 다른 삶을 살아보질 않았잖아요. 그걸 비교할 수는 없으니까. 좋은 의사로 기억 남으면 좋겠죠. 그런데 실수하지 않는 의사, 애기한테 잘못을 하지 않는 의사, 평범한 의사가 되고 싶어요. 상급 종합병원의 facility가 있는 이런 병원에서 마지막까지도 당직을 서고 대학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싶습니다. 그냥.